안개는 아주 작은 다수의 물방울이 대기 중에 떠 있는 현상입니다. 대기 중에 수증기가 엉기고 뭉쳐서 만들어지고 바람이 강하게 불거나 또 지표면이 따뜻해지면 사라지게 됩니다. 만들어지는 원인에 따라서 종류도 다양한데요. 대표적으로 내륙지방에 아침에 자주 끼는 안개가 땅안개가 있고요. 그리고 강이나 바다에는 추운 공기가 내려올 때 온도 차이로 발생하는 김안개가 있습니다. 이처럼 안개는 가볍고 어떻게 보면 아름답긴 하지만 대형 사고의 원인이 될 수 있습니다. 역사 속 안개로 인한 사고를 설다혜 기자가 정리했습니다.
지난 1912년 4월 14일 초대형 유람선 타이타닉호는 영국 사우스햄프턴을 출항해 미국 뉴욕으로 향하다 짙은 안개를 만납니다. 한 치 앞도 보이지 않는 안개에 빙산을 피하지 못한 타이타닉호는 3,950m의 차가운 바닷속으로 침몰했습니다. 무려 1,513명의 승객과 선원이 숨져 사상 최악의 해난 사고로 기록됐습니다. 2006년 10월 3일 서해대교 위에서 29중 추돌 사고가 발생합니다. 짙게 낀 안개에 3차로를 서행하던 1톤 트럭을 25톤 화물 트럭이 들이받으며 대형 사고가 시작됐습니다. 뒤를 따르던 차들이 사고 현장을 피하지 못해 연쇄 추돌한 겁니다. 12명이 죽고 42명이 부상을 입었습니다. 2013년 11월 16일 아침에 짙게 낀 안개가 서서히 하늘로 떠오르던 오전 8시 55분 잠실 선착장으로 가던 기업 헬기가 아이파크 아파트와 부딪혔습니다. 이 사고로 탑승자 2명이 모두 숨졌습니다. 그리고 이번 영종대교 백중 추돌 사고까지 안개는 그 아름다움 속에 대형 사고를 불러오는 무서움을 숨기고 있습니다. 안개를 소리 없는 하얀 살인자로 부르는 이유입니다. YTN 사이언스 설다혜입니다.